안녕하세요. 우리 횬쌤니혼고반 여러분들. 오늘은 3그룹 동사의 17개 활용을 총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그룹 동사는 단 2개, する와 くる가 있습니다. 우선 3그룹 동사는 어간이 규칙이 없이 바뀌는 불규칙 동사이기 때문에요. する와 くる의 활용은 무조건 암기하셔야 됩니다. 그럼 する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럼 する의 기본 7 활용과 음편형 구문 10개입니다. する, しない, します, する, する人, しろ, せよ, すれば, しよう, した, して, してから, している, してしまう, してください, してもいいです, してはいけません, したりします, したら. 다음은 くる입니다. くる, 来ない, 来ます, 来る, 来る人, 来い, 来れば, 来よう, 来た, 来て, 来てから, 来ている, 来てしまう, 来てください, 来てもいいです, 来てはいけません, 来たりします, 来たら 이렇게 17개입니다. 지금까지 1, 2, 3 그룹 동사의 17개 구문을 공부해 보았는데요. 얼마나 잘 기억하고 있는지 퀴즈로 체크해 보세요. 문제를 보고 일본어로 대답해 보세요. 첫 번째, 가도 좋습니까? 3, 2, 1. 行く에 てもいいですか를 붙여서 行ってもいいですか? 두 번째, 마시기도 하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3, 2, 1. 飲む話す에 たりたりします를 붙여서 飲んだり話したりします. 세 번째, 어디 어디에 가고 나서 3, 2, 1. 行く에 てから를 붙여서 行ってから. 네 번째, 먹을래? 안 먹을래?
3, 2, 1. 먹을래는 食べる의 원형, 안 먹을래는 食べる의 현재 부정형. 食べる, 食べない. 다섯 번째, 봤어? 3, 2, 1. 見る에 た를 붙여서 見た. 여섯 번째, 운동하면 3, 2, 1. 運動する의 가정법 ば와 たら를 붙여서 運動すれば運動したら. 일곱 번째, 가, 와. 3, 2, 1. 行く와 来る의 명령형은 行け, 来い. 여덟 번째, 사용해 주세요. 3, 2, 1. 使う에 てください를 붙여서 使ってください. 아홉 번째, 담배를 피워서는 안 됩니다. 3, 2, 1. 吸う에 てはいけません을 붙여서 吸ってはいけません. 마지막 10번째, 사랑해. 3, 2, 1. 사랑하다 愛する에 ている를 붙여서 愛している. 회화에서는 ている에 い를 떼고 愛してる라고 합니다. 우리 횬쌤 니혼고반 여러분들, 이렇게 동사의 17개 활용을 한꺼번에 공부해 두시면 공부 효율에 매우 좋습니다. 입에서 저절로 나올 때까지 반복 복습해 보세요. 일본어가 전부 다 들리는 그날까지 간바레!